남자들한테 참 좋은데 10번을 받아도 효과가 없다는 분들이 있어요. 사실 레이저 제모는 시술 전후로 주의사항을 꼭 지켜야 하는데요. 이걸 모르고 받으면 10번, 20번을 해도 효과가 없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효과는 물론이고 시간과 비용을 확실히 아끼실 수 있을 거예요.
털을 없애는 방법도 왁싱도 있고 뽑는 것도 있는데 레이저 제모가 더 좋은 이유는 뭐예요?
네, 일단 레이저 제모는 반영구적인 효과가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왁싱이나 면도는 털을 잠깐 없애는 거고 시간이 지나면 다시 자라나죠. 왁싱은 털을 뽑는 거고 면도는 피부 밖으로 나온 부분만 잘라내는 거죠. 근데 털을 만들어내는 모낭이라는 게 있어서 피부 속에 그대로 남아있어서 또 자라요. 그런데 레이저 제모는 모낭 속의 털 생성세포를 파괴하기 때문에 털이 다시 자라나지 않거나 훨씬 덜 자라요. 그래서 반영구적인 효과가 있고 훨씬 편리하죠. 또 면도를 계속하다 보면 ingrown hair가 생기기 쉬운데요. 털 끝이 날카롭게 잘려서 피부 안으로 자라 들어가면 피부가 이물질로 인식해서 염증이나 여드름, 심하면 색소 침착까지 남을 수 있어요. 그런데 레이저 제모는 애초에 모낭을 없애주니까 이런 문제가 크게 줄어듭니다.
그럼 그 원리는 뭐예요?
레이저 제모는 열을 이용해서 털이 자라기 시작하는 모근과 성장 줄기세포를 파괴하는 시술입니다. 레이저는 각각 고유한 파장을 가지고 특정 물질에만 반응하는데요. 제모에 쓰인 레이저는 검은색 멜라닌 색소에만 선택적으로 작용합니다. 그래서 주변 피부 조직에는 손상을 거의 주지 않고 털 속 멜라닌을 따라 깊숙이 들어가면서 열에너지를 발생시키죠. 이 열이 모근과 모근 옆 줄기세포까지 전달되어서 손상되면 털이 다시 자라지 않게 됩니다. 하지만 제모가 한 번에 끝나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털은 성장기, 퇴행기, 휴지기를 반복하는데 레이저는 성장기 모발에만 효과적으로 작용합니다. 따라서 보통 4주 간격으로 여러 차례 시술을 받아야 반영구적인 제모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레이저가 열을 발생시키다 보니 이론적으로는 화상의 위험이 있는데요. 최근에는 이런 부작용과 통증을 줄이기 위해 쿨링 기능이 탑재된 장비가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결국 레이저 제모는 검은색 털에만 선택적으로 작용해서 모낭을 안전하게 파괴하고 반복 시술을 통해 더 이상 털이 자라지 않도록 만드는 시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레이저 제모 받기 전 반드시 해야 할 게 있나요?
우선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해 볼게요. 레이저 제모를 받아야 한다고 결심을 하면 피부과를 먼저 알아보잖아요. 보통은 저렴한 비용 위주로만 찾아보는 경향이 있는데요. 비용도 중요하지만 레이저 제모는 반드시 의료인이 직접 시술해야 안전합니다. 의료인이 아닌 사람이 시술할 경우 부작용 위험이 커질 가능성이 있어요. 화상, 흉터, 색소 침착과 같은 부작용 위험을 줄이기 위해 반드시 의료진이 직접 시술하는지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또 시술 계획을 세울 때 4주 간격으로 최소 10회 이상 시술을 받는 것으로 일정을 짜셔야 돼요. 시술 간격이 너무 길어지면 같은 횟수를 해도 효과가 떨어지는 경우가 있고요. 한두 번 받아서 효과가 나타나지 않아요. 또 시술 하루나 이틀 전에 면도를 하시는 게 좋아요. 면도를 하지 않고 오면 레이저가 피부 표면에 있는 털에 반응을 해버립니다. 원래는 모근에서 반응을 해야 하는데 피부 표면에 터지기 때문에 열 손상이 심하고 화상을 입을 위험이 높아져요. 제모하기 전에는 털이 피부 바깥으로 살짝 나오게끔 면도하고 오시는 게 좋아요. 또 면도 직후에 바로 제모 레이저를 받으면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어서 하루나 이틀 전에 면도를 하고 오시는 게 좋아요. 간혹 뽑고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안 됩니다. 왁싱이나 털 뽑기를 하면 레이저가 타겟으로 삼을 멜라닌 색소 자체가 없어져 버리니까요. 레이저는 모근이 있어야 효과가 있어요. 왁싱을 받으셨다면 털이 다시 자라나 모낭이 충분히 회복하기까지 4주 정도는 기다려야 레이저 제모 시술을 받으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태닝이나 햇빛 노출도 줄여야 합니다. 태닝을 했다면 최소 4주 정도는 제모를 미루는 게 좋고, 햇빛을 많이 받았다면 자외선 차단제를 충분히 발라서 피부가 어두워지는 걸 예방해야 돼요. 피부가 검게 변하면 레이저 에너지가 피부 멜라닌 색소에 흡수되어서 털이 멜라닌 색소에 집중을 하지 못해서 제모 효과가 떨어집니다. 정리하면 제모 전 주의사항은 면도, 털 뽑지 않기, 태닝이나 햇빛 관리, 이 세 가지를 반드시 지켜주셔야 됩니다.
제모 관리 후에 피부 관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시술 후에 열자극으로 민감해진 피부는 차갑게 식혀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피부과에서는 크라이오 장비로, 집에서는 얼음찜질로 가볍게 진정시켜주세요. 레이저로 손상된 피부 장벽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세라마이드, 판테놀, EGF 등 재생 성분이 들어간 크림으로 충분히 보습해주세요. 시술 후 일주일 정도는 스킨 스크럽이나 각질 제거 제품 사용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얼굴 제모 후에는 색소 침착을 예방하기 위해 외출 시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발라주세요. 제모는 특히 남성분들께 정말 편리해요. 아침에 면도하느라 쓰던 시간이 줄어들고 깔끔하게 관리되니까 한층 더 어려 보이는 동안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죠. 또 여성분들에게도 훨씬 깨끗하고 단정한 이미지를 줄 수 있어요. 효과를 제대로 보시려면 제모 전 주의사항을 잘 지켜주시면 좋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시술 후에는 보습을 듬뿍 해주시고 시원한 쿨링 케어만 잘 챙겨주셔도 피부가 훨씬 편안해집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그럼 DrEvers 친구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